이제까지 증언한 이스라엘의 역사의 결과는 이스라엘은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자유와 지위를 스스로 지켜낼 수가 없는 실패한 백성이고, 우리가 지난 시간 마지막 절을 보면 흑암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이나 한 절에 반복이 되죠. 그들의 실력으로는 흑암으로밖에 갈 수가 없고 그 흑암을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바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고 그들의 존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1절을 보시면 우리 성경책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갈릴리 북쪽에 위치한 땅이기에 위에서 오는 적들, 특히 앗수르와 같은 이런 적군을 가장 먼저 만나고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유린당한 그런 이스라엘 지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강제적으로 앗수르 사람들과 피가 섞여야 했고, 그리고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종교를 억지로 받아야 했던, 그렇게 수치를 받고 또 가장 소외가 된 가장 어두운 땅이 바로 갈릴리 지역 사람들입니다. 그 어둡고 고통받았던 땅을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영화롭게 할 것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원문을 보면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원문을 보면 완료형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후에 이루어질 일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은 이미 거룩의 씨를 심으셨고 하나님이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소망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이미 전쟁으로 다 황폐하게 된, 회복이 될 것처럼 보이지 않는 그런 현실 속에서 오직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소망이기 때문에 그 소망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받고 그 소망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하는 것을 믿고 소망하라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보실까요? 읽겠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게 된다. 그 빛이 오게 된다. 여러분, 빛이 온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그랬죠. 나의 구원이시니. 구원의 빛이신 하나님이 오신다. 흑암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누려도 하나님이 부재하시면, 하나님이 없으면 그것이 흑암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이 비친다라고 하는 그 표현에 담겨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울이 사울이라 했을 때 다메섹 도상에서 하늘로부터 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무슨 뜻입니까? 그가 바랄 수도 없는 중에, 그가 받을 수 없는 자격이었지만 그가 그 빛을 받기 위하여서 어떤 선한 일도 하지 않은 때에, 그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주님의 원수 되었을 때, 어떠한 빛을 받을 근거가 그 속에 있지 않은 그때, 그가 구하지도 않는 그 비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방적인 은혜로, 주권적인 역사로 빛이 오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은혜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소망의 근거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하나님의 오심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인 것입니다. 빛이신 하나님이 오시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오시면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고 그 자리 회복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이 임하시면 그 생명의 역사 가운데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기쁨과 즐거움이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아멘. 그들이 넓은 포도원이 있었으나 소출이 없고 모든 밭에서는 가시와 찔레만 나올 것이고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을 것이고 전쟁에서 이길 힘이 없을 것임이 이미 다 예언되었지요. 여러분, 그들이 왜 소출을 거두지 못하고 왜 전쟁에서 이기지 못합니까? 그건 농사의 이야기가 아니고 전쟁의 이야기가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추수의 즐거움이 다시 회복되고 탈취물을 나누는 전쟁의 승리를 누리게 되는 것은 그런 사람들 사이의 일이 아니고 나라와 나라 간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그 궁극적인 문제, 하나님을 버리는 그 문제, 하나님을 신앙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고 즐거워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인생 전부가 되시는, 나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않는 그 문제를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소출의 문제 해결이 먼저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괴로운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 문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만들었던 그 죄의 억압과 죄의 강포함과 죄의 눌림과 죄의 멍에를 하나님이 끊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끊을 수 있는 힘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그 죄의 강포함, 평생에 얼마나 우리가 시달렸습니까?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내 속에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있지만 그것이 되지 않는 무력감과 절망을 얼마나 많이 우리가 경험합니까? 죄의 그 눌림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지 못하고 나 자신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그런 그 죄의 멍에 속에서 숱한 세월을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는 그런 무수한 세월 속에서 짓눌림을 받았던 그 백성들이 메고 있었던 무거운 죄의 멍에를 하나님이 꺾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미디안의 날같이 그렇게 하신다. 사사기 6장에서 8장까지 사이의 내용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단어가 미디안의 날인 것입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칠 때 메뚜기 떼와 같이, 그리고 또 바닷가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그렇게 밀고 들어오는 미디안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주신 명령이 돌려보내라. 얼마 가지고 싸웠습니까? 기드온의 300명. 무기를 갖고 나간 것도 아니에요. 나팔을 들어라. 항아리를 들어라. 그리고 나팔을 부니까 그때 그 신호에 맞춰서 항아리를 깨요. 근데 그 항아리 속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렇죠? 횃불이 있었다는 거예요. 항아리를 깨고 횃불의 불이 비치니까 그 빛 가운데서 여호와께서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 왜 그들을 돌려보냈는지 하나님 알게 하세요. 너희들이 이겼다고 자랑할까 봐 내가 그들을 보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이다. 내 열심으로 하는 일이고 내 권능으로 하는 일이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했기에 그 적은 수로, 그 약함으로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그들의 멍에를 꺾으시고 그들의 막대기를 부러뜨려 주셔서 그 생명과 자유를 그 백성들에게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실현시켜 주시는가? 그 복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되고 우리가 그 영광을 보게 되었는가? 오늘 보면 6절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하나님이 아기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 한 아기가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승리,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홍해에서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광야에서 승리하시고 사사시대에 승리하시고 다윗시대에 승리하시고 그 모든 역사 가운데에서 승리하신 그 모든 것을 다 합쳐도 이 아기를 통하여서 주신 그 승리에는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영광스럽고 영원한 그 승리를 아기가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가. 그렇게 위엄과 권능으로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생명과 자유를 주셨지만 그 권능의 하나님께서 아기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보여주셨던 그와 같은 방법으로 이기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이기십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오시고 아기와 같이 그 약함의 방법으로 우리와 똑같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무책임함과 우리의 무능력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불법함을 대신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는 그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예수님의 의와 평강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그 통치권이 그 아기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기묘자라 모사라. 놀라운 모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로는 그것을 알 수가 없는 놀라운 은혜와 지혜로서 이런 복음을 주님께서 알게 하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모든 권능과 구원이 그 약함 속에 있고 그 십자가 속에 하나님이 영광을 심어 두셨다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해주시는 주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서 영존하시는 아버지께서 아버지가 아기로 오시는 이 진리를 우리로 알게 하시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힘으로써 이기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알 수 없는 그 약함의 능력으로 십자가로 이기시고 하나님과의 그 평강으로 우리를 영원토록 다스려 주시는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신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 7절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이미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집을 세우실 자요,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한 그 자를 다윗의 집을 통하여 하나님이 보내주실 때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굳게 세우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통치, 웃시야가 실패하고 아하스가 실패하고 선하게 보였던 왕들조차도 심지어 다윗조차도 이루지 못한 그 정의와 공의를 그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실 때 영원히 이루시겠다. 그 앞소절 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함이 무궁하며.
그의 통치와 그의 평강이 더해가는 것이 영원하다. 여러분, 이때 우리의 믿음이 작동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지금 확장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눈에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이 있지만, 그래서 낙심이 돼요. 아무리 해도 열매가 없고 아무리 해도, 아무리 열심을 부려도 소득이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기 때문에 절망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열심이고 나의 믿음 없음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잘하고 있고 하나님의 평강은 땅의 끝까지 확장되고 있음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원토록 그렇게 더해져 갈 것이다. 내 열정으로, 내 열심으로 내가 가진, 내가 사역을 했다면, 내가 주님을 섬겼다면 얼마나 했겠습니까? 몇 년 했겠습니까? 그 작은 것 가지고, 그 어둠을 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이것은 내가 볼 때에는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것을 이루시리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시고 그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선한 일을 마칠 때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며, 하나님의 방법, 우리가 지는 것 같고 우리가 약해지는 것 같고 우리 삶에는 고통만 더해가는 것 같고 우리가 멸시를 받는 것 같고 우리가 큰 소리 치지 못하는 핍박을 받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십자가의 길 위에 서 있지만 놀라우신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는 그 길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숨어져 있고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함께해 주셔서 승리로 붙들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가 절망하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일을 쉬지 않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만 신뢰하며 하나님의 일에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내 그 보잘것없는 열심으로서 판단했던 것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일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끝까지 이루어 가시는 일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이미 약속하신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로 보게 하시고 우리로 이 복음을 통하여서 그 사랑을 누리게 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약속을 마칠 때까지 이루실 그 확실한 믿음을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옵시고, 이 말씀을 굳게 믿는 자들만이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아오며, 이 기도를 통하여서 그 믿음이 더욱더 확실해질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를 이 아침에 부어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을 보면서, 이 세상을 보면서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은 이기는 것 같고 우리는 지는 것 같지만 그 약함의 능력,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시고 영원한 영광과 승리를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모든 소망 다 하나님께 맡기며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하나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영원한 영광으로 올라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끝까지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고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눈으로 다 보이지 않는 이 영원한 나라, 복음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눈을 들어 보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 남은 자들에게 이 놀라운 승리와 자유와 안식과 평강과 영광을 허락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끝까지 사랑하며 끝까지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리고 가정들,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 삶의 터전에서 확실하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평강을 충만하게 누리며 그 평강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 수 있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